안녕하세요. 오늘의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을 잠시 복습해 볼까요? 고대 중국 학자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한자의 소리를 붙잡기 위해서 얼마나 기발한 방법들을 동원했는지 살펴봤었죠. 비황이나 독약, 지금 같은 초기 방식들이 있었다고 언급했고요.
네, 그리고 그중에서도 가장 정교하고 중요했던 시스템, 바로 반절의 원리도 함께 확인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혹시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 분들을 위해서 딱 하나의 예시만 더 들어보죠. 그 남녘 남자 있잖아요.
아, 네네.
어찌 나에서 성모, 즉 우리말의 초성 자음인 느 소리를 가져오고요. 그리고 머금을 함에서 나머지 운모, 그러니까 모음이랑 받침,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조까지 통째로 빌려와서 남이라는 발음을 완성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지난 시간에 중국어에는 평성, 상성, 거성, 입성의 네 가지 성조, 사성이 있다는 점도 짚었잖아요. 이 반절이 바로 그 미묘한 음의 높낮이까지 완벽하게 표기해주는 당시로서는 정말 혁신적인 시스템이었던 셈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소리를 문자로 기록하는 강력한 도구를 손에 넣었으니 학자들의 다음 목표는 분명했겠죠. 흩어져 있는 지식을 한데 모아서 거대한 체계를 세우는 것. 바로 그 야심찬 프로젝트의 결과물이자 고대 음운학의 정수가 담긴 책 운서의 탄생과 발전 과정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사라진 고대 서적의 흔적을 쫓는 학문적 탐정이 되어보는 시간이겠네요.
반절이라는 방법론이 확립되자 위진남북조 시대에 이르러서 학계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이전까지는 글자의 뜻을 풀이하는 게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소리 그 자체를 탐구하는 책들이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해요. 안씨가온이라는 책에 그 이후에 음운서적이 앞다투어 생겨났다라는 기록이 있을 정도니까요. 개인적으로는 이 시기를 음운학의 빅뱅이라고 부르고 싶네요.
음운학의 빅뱅이라 아주 정확한 표현입니다. 모든 빅뱅에는 시작점이 있기 마련이죠. 음운학의 빅뱅을 촉발한 그 최초의 책이 바로 위나라 사람 이등이 편찬한 성류.
성류요.
네, 현존하는 기록상 중국 역사 최초의 운서로 공인된 책이죠.
역사상 최초의 운서라니, 와, 그야말로 기념비적인 저작이었겠네요. 그런데 지금도 그 책을 볼 수 있나요?
안타깝게도 바로 그 지점에서 이 이야기가 흥미로워집니다. 성류는 현재 전해지지 않습니다.
아,
완전히 실전되었죠. 후대의 기록을 통해서 총 10권, 11,520자라는 방대한 분량이었다는 것만 어렴풋이 짐작할 뿐입니다.
와, 그 엄청난 노력이 담긴 첫 결과물이 그냥 사라져버렸군요.
생각해보면 참 안타까운 일이네요. 지식이라는 게 얼마나 쉽게 사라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서요.
그렇죠.
그럼 그 책이 어떤 방식으로 구성되었는지는 전혀 알 수 없는 건가요?
다행히 가장 중요한 특징 하나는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바로 책의 분류 기준인데요. 현대의 사전처럼 부수나 획순이 아니라 오성, 즉 동양 전통음악의 오음계인 궁, 상, 각, 치, 우를 기준으로 글자들을 분류했다는 점입니다.
잠시만요. 음악의 음계요? 그건 마치 우리 국어사전을 가나다 순이 아니라 도레미파솔 순으로 정리했다는 이야기처럼 들리는데요.
그 단어가 도소리인지 솔소리인지 어떻게 알고 찾죠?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그래서 학계에서도 이 오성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했는지에 대해 의견이 분분해요. 어떤 학자들은 이게 성조의 그룹을 의미한다고 보고 다른 학자들은 비슷한 모음과 받침을 가진, 즉 운모 그룹을 지칭하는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아하.
원본이 사라졌으니 뭐 영원히 풀리지 않을 수수께끼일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옳고 그름을 떠나서 소리를 기준으로 단어를 체계적으로 분류하려는 인류 최초의 거대한 시도였다는 사실입니다. 그 발상 자체가 혁명적이었던 거죠.
그 최초의 시도 이후에 또 다른 움직임이 있었나요?
네, 바로 뒤이어 진나라의 여정이라는 인물이 성류의 체계를 계승하고 발전시켜서 운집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운집.
이 책 역시 궁, 상, 각, 치, 우, 5편으로 구성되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죠. 하지만 운명은 가혹하게도 이 두 번째 위대한 시도마저 지금은 완전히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최초의 운서 두 권이 모두 사라졌다니 이건 정말 고대의 전설적인 도시 아틀란티스 이야기 같네요.
아, 그 비유가 딱 맞습니다.
위대한 문명이 있었다는 기록만 무성할 뿐 그 실체는 바닷속으로 사라져버린 것처럼요. 이 성류와 운집도 중국 음운학의 잃어버린 아틀란티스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하지만 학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아틀란티스가 실존했다면 그 흔적이 다른 곳에 남아있을 거라고 믿는 탐험가들처럼요. 학자들은 다른 고문헌 속에 숨어있는 이 잃어버린 운서들의 유령 같은 흔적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야말로 학문계의 인디애나 존스네요. 사라진 성궤를 찾듯 사라진 책의 흔적을 쫓는 거군요.
뭐 비슷합니다.
그래서 뭔가 단서를 찾아냈나요?
네, 결정적인 단서들이 후대에 편찬된 여러 책들의 주석에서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주석에서요?
네, 예를 들어 간류보결절운이라는 책의 당나라 시대 필사본이 있는데 그 책의 운목 아래에 아주 작은 글씨로 달린 주석들이 있었어요. 그 주석에 후대의 운서인 절운을 만들 때 참고했던 여러 옛 운서들이 특정 운을 어떻게 다르게 분류했는지 비교 분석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죠. 바로 거기에 여정의 운집이 명확하게 언급됩니다.
잠깐만요. 정말 놀라운데요. 그러니까 어떤 위대한 고문서가 통째로 발견된 게 아니라 다른 책에 달린 일종의 각주나 코멘트에서 그 실마리를 찾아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역사의 거대한 비밀이 가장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숨어 있었던 셈이네요.
바로 그 점이 고문헌 연구의 묘미입니다.
물론 이런 단편적인 기록만으로 잃어버린 책의 전체 모습을 복원할 순 없죠. 하지만 이런 파편들을 모으고 또 경전성문 같은 다른 문헌의 기록과 교차 검증하는 과정을 통해 퍼즐 조각을 맞추듯 초기 운서들의 대략적인 구조와 체계를 추론해 나가는 겁니다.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그런 주석들이 과연 100% 신뢰할 만한 정보일까요? 후대의 학자가 옛 책을 인용하면서 착각했거나 아니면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왜곡했을 가능성은 없나요?
당연히 그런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차 검증이 필수적인 거고요. 하나의 기록에만 의존하는 건 위험하죠. 하지만 여러 다른 출처의 문헌에서 일관되게 동일한 내용이 확인된다면 그 정보의 신뢰도는 비약적으로 올라갑니다.
아하, 그렇군요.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는 운집 같은 초기 운서들이 어떤 식으로 운을 나누었고 이것이 후대의 절운이나 광운 같은 더 중요한 운서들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 계보를 그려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야말로 지식의 고고학이라고 할 수 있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근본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이 있었고 어떻게 그 흔적을 찾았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질문은 왜입니다. 도대체 왜 하필 이 혼란스러웠던 육조 시대에 소리를 연구하는 운서가 그렇게 폭발적으로 필요했던 걸까요?
바로 그 질문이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그 배경에는 당시 문학계를 뒤흔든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 바로 성률론의 유행이 있었습니다.
성률론이요?
네, 간단히 말해서 글을 쓸 때 내용의 의미뿐만 아니라 글자들이 만들어내는 소리의 조화와 운율, 즉 형식적인 아름다움을 극도로 중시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하, 시를 그냥 읽는 게 아니라 낭송했을 때의 음악적인 효과, 리듬감 같은 것을 따지기 시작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이 흐름에 불을 지핀 것이 바로 불교의 유입이었습니다. 불경과 함께 인도 범어, 즉 산스크리트어의 정교한 음성학적 지식이 중국에 전해졌고 이에 자극받은 중국 학자들은 자신들의 언어에도 사성이라는 정교한 운율적 요소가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재발견하게 된 거죠.
아,
심약 같은 당시의 최고 지식인은 글의 우문이 조화로우면 그 뜻과 감흥이 절묘한 경지에 이른다 라고 말하며 성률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당시 중국 학자들이 바로 그런 언어 속에 숨어있던 소리의 규칙을 발견하고 체계화하려고 했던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전까지는 감과 경험에 의존해서 아름다운 문장을 지었다면 이제는 과학적인 원리에 기반해서 운율을 설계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름답고 감동적인 문장을 짓기 위해서는 정확한 성조와 운을 지켜야만 했고, 그러자면 반드시 참고할 기술 매뉴얼이 필요해졌습니다.
아,
운서는 더 이상 학자들의 지적 유희가 아니라 당대 최고의 작가와 시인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도구가 된 거죠.
예술적 필요가 과학적 탐구를 이끌어낸 거네요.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열망이 언어학이라는 학문의 발전을 견인했다니 정말 멋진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시대적 요구 때문에 수많은 운서들이 등장했던 거군요.
네, 그야말로 운서 편찬의 골드러시 시대가 열렸습니다. 후대인 수나라 시대에 편찬된 절운이라는 책의 서문을 보면 당시 참고했던 수많은 운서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앞서 말한 여정의 운집은 물론이고 하후영의 운략, 양휴지의 운략, 이계절의 음보, 두대경의 운략 등.
다양한 운서들이 각자의 체계를 가지고 경쟁했던 거네요.
맞습니다. 마치 오늘날 여러 출판사에서 각기 다른 국어 사전을 내놓는 것과 비슷하죠. 하후영의 시스템, 양휴지의 시스템이 서로 경쟁하며 당대의 지식시장에서 표준이 되기 위해 치열하게 다투었던 겁니다. 비록 이 책들 대부분이 경쟁에서 밀려나거나 시간이 흐르면서 실전되었지만 이 치열했던 경쟁과 수많은 시도 자체가 운서 편찬의 황금기였음을 증명하는 셈이죠.
실패한 시도들마저도 다음 시대를 위한 귀중한 자산이 되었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이 육조 시대의 수많은 시도와 연구, 성공과 실패의 경험이 차곡차곡 쌓여서 훗날 중국 음운학 역사상 가장 기념비적인 운서의 탄생을 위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바로 수나라 사람 육법원이 이 모든 성과를 집대성하여 편찬한 절운이죠.
아, 절운.
절운은 이전에 있던 여러 운서들의 장점만을 흡수하고 남방과 북방의 발음 차이, 그리고 시대에 따른 변화까지 고려해서 만든 그야말로 육조 시대 음운학의 최종 종합판이었던 셈입니다. 그리고 이 절운이 다시 당나라 때 증보되어서 광운이라는 이름으로 완성되었고, 이 광운이 오늘날까지도 중국 중고음 연구의 가장 중요한 자료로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은 정말 숨가쁜 시간 여행을 했네요. 중국 음운학의 여명기, 아틀란티스처럼 사라져버린 최초의 운서 성료와 운집에서 시작해서 학문적 탐정들의 끈질긴 추적을 거쳐 마침내 예술이 과학을 이끌었던 육조시대 운서의 황금기까지 달려와 봤습니다. 소리를 체계화하려는 고대 학자들의 열정이 어떻게 경쟁과 실패를 거쳐 후대의 거대한 학문적 성과로 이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를 듣고 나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야에서 세상을 놀라게 할 만큼 선구적인 시도가 있었지만 역사적 격변이나 기록의 유실로 인해 그 명맥이 끊기고 후대에는 그 존재만 어렴풋이 전해지는 경우 말입니다.
듣고 보니 이런 이야기, 즉 위대한 시작과 안타까운 소실, 그리고 후대의 재발견을 위한 노력이라는 패턴이 인류 역사 전반에서 반복되는 보편적인 서사처럼 느껴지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 패턴은 모든 문화와 학문 분야에서 발견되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우리 역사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수많은 문헌 기록들이 소실된 우리 역사를 생각해볼 때 비슷한 사례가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러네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혹은 영원히 잃어버린 우리 역사의 운서는 무엇이었을까요? 단지 언어학 분야뿐만이 아니라 과학, 예술, 철학의 분야에서 시대를 앞서 나갔지만 지금은 그 이름조차 희미해진 선구적인 시도들이 있지 않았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탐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